모두 궁예 아시죠? 오늘은 궁예의 관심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궁예의 관심법은 진짜 불교일까? 역사 속 왜곡된 수행법의 진실. 관심법 그 뿌리는 불교에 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법이라고 하면 드라마 태조왕건 속 궁예가 사람을 노려보며 내 마음속에 검은 것이 보인다고 말하던 장면을 떠올립니다. 마치 초능력처럼 타인의 마음을 간파하는 능력, 그것이 우리가 흔히 아는 관심법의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관심법이라는 용어는 사실 불교에서 유래한 매우 철학적인 개념입니다. 불교에서 관심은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법을 뜻합니다. 특히 선불교와 정혜상수의 수행법 가운데 자주 등장하는 개념이죠. 불교의 대표적인 가르침 가운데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모든 현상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며 세상의 진실은 그 마음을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관심이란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고 그 속의 탐욕, 성내, 어리석음을 제거하여 해탈에 이르기 위한 내적 성찰의 수행법인 것입니다. 관심법은 명상이나 참선과 함께 사용되며 번뇌와 집착에서 벗어나 진리를 깨닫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었습니다. 본래의 관심법은 외부 세계를 꿰뚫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을 투명하게 비추는 거울 같은 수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숭고한 수행법이 역사 속 한 인물에 의해 전혀 다른 의미로 변질됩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후고구려의 궁예입니다. 궁예, 불교 승려에서 미륵불로. 궁예는 신라 왕족 출신이었지만 태어날 때부터 비운의 운명을 안고 있었습니다. 사생아로 태어나 버림받은 그는 이후 불교 사찰에서 자라며 승려로 출가하게 됩니다. 이 시기 궁예는 불교의 다양한 교리를 접하며 수행자의 길을 걷게 되었고 관심법이라는 개념도 이때 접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불교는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을 정당화할 수 있는 이데올로기가 되어갑니다. 후삼국 시대가 시작되면서 궁예는 무장 세력을 이끌고 후고구려를 건국합니다. 이때 그는 자신을 미륵불이라 자처하게 되는데 이는 단순한 종교적 표현을 넘어 정치적 상징이었습니다. 미륵불은 미래에 이 세상을 구제하러 온다고 전해지는 불교의 미래 부처입니다. 혼란한 시대에 자신이 곧 미륵불이며 백성을 구제할 구세주라고 선언한 것은 백성들에게 엄청난 종교적 카리스마를 심어주는 전략이었습니다. 궁예는 이처럼 불교의 권위를 빌려 왕권을 신성화하고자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교 교리 중 일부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석했으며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관심법입니다. 원래는 내면을 비추는 수행법이었던 관심법이 궁예에 의해 타인의 마음을 간파하는 신통력으로 왜곡되기 시작한 겁니다. 관심법의 왜곡과 정치적 이용. 궁예의 관심법은 점점 더 불교적 수행의 범위를 벗어나 정치적 도구로 변질됩니다. 궁예는 자신이 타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고 주장하며 신하나 백성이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지 꿰뚫어 본다고 공포를 조성했습니다. 이 관심법은 실제로는 심리적인 통제와 감시 수단으로 기능했습니다. 백성이나 신하들이 속마음을 숨기지 못할 것이라는 공포심을 조성함으로써 그들의 충성심을 강제로 끌어내려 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 관심법이 정적 제거에 남용되었다는 점입니다. 궁예는 마음속에 의심이나 반역의 기미가 있는 자들을 관심법으로 꿰뚫어봤다고 주장하며 숙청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주변에서는 수많은 충신과 장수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신하배후, 장군 등 유능한 인재들이 포함되어 있었죠. 결국 궁예의 관심법은 자신의 불안정한 권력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타인의 마음을 본다는 것은 증거 없이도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고, 이는 점점 더 독재적이고 폐쇄적인 정치를 불러왔습니다. 실제 역사 기록에서도 궁예는 말년으로 갈수록 의심이 많아지고 잔혹해졌으며 주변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숙청하는 군주로 묘사됩니다. 밀교와 민간신앙의 결합. 궁예의 관심법에는 불교 외에도 밀교와 민간신앙의 요소가 강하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밀교는 불교의 한 분파로 비밀스러운 수행과 주술적인 요소, 신비주의가 특징입니다. 밀교에서는 특정한 진언 만트라, 수인손 모양, 비밀의식 등을 통해 신통력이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궁예는 이러한 밀교의 사상을 접하면서 자신이 실제로 초월적 능력을 지닌 자라고 믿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당시 백성들 사이에는 도깨비, 신령, 점술 등의 민간신앙이 널리 퍼져 있었고, 궁예는 이러한 신앙체계와도 자신의 권력을 접목시켰습니다. 신통력 있는 왕, 마음을 읽는 부처, 정적을 꿰뚫는 신, 이런 이미지는 민간에서 쉽게 퍼지고 지지받을 수 있는 강력한 서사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요소는 결국 불교의 본래 취지와는 거리가 먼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불교의 관심법은 자기 마음속의 번뇌를 끊고 자비와 지혜로 나아가기 위한 수행법인데, 궁예의 관심법은 두려움과 통제를 위한 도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점에서 궁예는 불교 교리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각색하고 종교의 권위를 정치적 정당화에 활용한 전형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 왜곡된 수행법의 역사적 교훈. 궁예의 관심법은 단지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나 드라마 속 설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종교와 철학이 권력에 의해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본래 수행자의 내면을 비추는 도구였던 관심법은 궁예에 의해 타인의 마음을 지배하는 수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폭정과 파멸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궁예는 왕권을 강화하고자 종교를 도구화했지만 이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잔혹한 통치와 신하에 대한 불신은 내부 반란을 일으켰고 결국 그는 왕권에 의해 폐위되고 쓸쓸하게 퇴장합니다. 이 과정은 우리에게 종교의 본질을 되새기고 권력과 진리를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지금도 우리는 누군가가 진리를 말하며 통제하거나 신성함을 주장하며 타인을 억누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그 이면을 깊이 바라보고 스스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진정한 관심법은 타인을 꿰뚫는 능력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꿰뚫는 지혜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무리. 궁예의 관심법, 그 이름 뒤에 숨겨진 불교의 철학과 왜곡의 역사를 오늘 함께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대할 때 그 진리가 누구의 이익을 위해 쓰이는지 항상 의심해 봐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